너무 마음이 기뻐요. 그래서 저희들 될 수 있으면 선생님들은 힘들어도 저희들 그냥 공부 끝까지 해서 다 공문 터득했으면 좋겠어요.
팔봉초등학교 부교장 명예입학생 김도환, 이강란, 김정자, 김영선 여사님의 그 배우고자 하시는 열정과 또 어, 심동재 여사님의 초등학교 입학을 결정하신 그 용기에 칭찬과 응원의 박수를 보내드립니다.
예, 지금 이거 멀떨떨하지. 얼떨떨하고. 예, 근데 이게 우들은 그냥 어차피 못 배운 사람들이니까 그냥 이해하는데, 우리 고파도 서 선생님하고 우리 권 선생님하고도 뭐, 예, 고생스럽고 미안하고 고맙고, 예, 그뿐이요. <laughs> 두들 때문에 속 썩을 생각하면 눈물 나올라오지. <laughs>
셋, 김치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, 김치.